테이크백은 백스윙의 시작입니다. 시작이 잘못되면 당연히 백스윙은 올바르게 될 수가 없어요. 저도 항상 레슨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게 이 테이크백을 똑바로 빼는 거에 집중을 합니다. 우리는 골프에서 손은 손의 길로, 헤드는 헤드의 길로 가야 되는 법칙이 있어요. 헤드를 똑바로 보낸다고 해서 손의 길로 벗어나서 오히려 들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테이크백을 똑바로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 헤드를 똑바로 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의 손의 길이 똑바로 빠지게 해주는 겁니다. 이 클럽을 딱 제 손에다가 대고 제 손이 일자로 빠지면 자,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그대로 클럽을 잡고 자, 클럽 헤드를 똑바로 빼려고 하면 어때요? 손이 앞으로 나가게 돼요. 이 스윙은 테이크백이 빠지면서 꼬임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들리는 스윙이 되는 겁니다. 헤드는 헤드의 길, 손은 손의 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손이 똑바로 빠지기 시작하면 헤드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자, 아까랑은 다르죠. 아까는 헤드를 똑바로 이렇게 빼려고 하니까 손이 나갔는데 지금은 손의 길을 똑바로 맞춰주기 시작하니까 헤드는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똑바로 빼는 테이크백인 거예요.